자, 아, 마이크가 바닥 걸렸나? 아, 입질 받았는데 다시 해보자. 카메라 후레쉬가 꺼져버리네. 아, 배터리가 없으면 후레쉬가 자동으로 안 되는가? 희한하네. 자, 다시 집어등 세팅하고 다시 해보자. 자, 캐스팅. 지금 보조 배터리로 하는 집어등, 보조 배터리들이 다 배터리가 다 돼갖고. 입질 먹었지? 아, 그래, 입질 왔는데 먹었겠네. 아까 저쪽에 입질이 와갖고 저쪽에 다시 던져보지. 요쯤에 입질이 왔거든. 저기 장군바위 쪽도 사람이 있는데 좀 잡았는가 모르겠네. 저기는 너무 어두워갖고 밤에 좀 위험하더라고요. 혼자 가는 것보다 둘이 가는 게 추천드립니다. 야, 아까 입질 오더만 어디 갔노? 어이구, 물 들어가면 안 된다. 혹시나 전갱이 나오면 저 사장님 드려야 됩니다. 저는 고기도 원래 잘 안 가져가지만 대상 아닌 거는 절대 안 가져갑니다. 방생하든지 다른 분 주든지.
자, 이쪽으로 다시 정면 캐스팅. 자, 진짜 빨리 한 마리 오자. 형아 퇴근 좀 시키도. 어? 왔다. 히트. 왔어, 왔어. 오, 그래 그래 그래, 왔어. 형아 퇴근 좀 시키도. 뭐고? 오, 좋아. 놓치면 안 돼. 보자. 그렇지 그렇지. 뭐고? 전갱이가. 오, 아, 아, 망시. 아, 망시 왔어요. 와, 망시 사이즈 막. 보자, 망시. 움직이지 말고. 아, 아까도 혹시 톡톡 건드는 거 망시 아이가? 응? 망시야. 아, 좀만 더 하고 이제 가야 된다. 안 나오면 뭐 할 수 없다. 오늘 뭐 대상어는 잡았으니까 일단 목표 3마리는 못했지만. 자, 캐스팅. 아직 마리수 나오려면 한 설 구정 지나고 이래 돼야지 나올라나. 몰이 아직 안 펴갖고. 그래도 오늘 잡은 거는 씨알이 괜찮거든요. 20cm 다 이상이라서. 히트. 그래, 요번에 볼락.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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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자, 퇴근하자. 볼락이가 뭐고 보자. 요거 놓치면 안 된다. 내 집에 무조건 못 간다. 아니, 처박는 거 보니까 볼락이다. 어, 그렇지. 볼락 맞겠지. 보자. 오, 빠지마. 보자. 그렇지. 어. 개볼락. 요 앞전에 엄청나게 큰 거 잡은 개볼락. 아, 개볼락. 이 집에 가겠나? 어? 방생.
쭈빼기.
아. 자, 보너스로 카우보이 캐스팅.
아유, 오늘 집에 와서 릴 좀 고쳐야 돼. 가자. 오늘 요 마무리 하자. 자, 오늘 철수. 배철수. 자, 오늘의 조가입니다. 오늘 볼락도 얘는 3이거든요. 23인데 한 23 정도 되고, 얘는 한 19, 20 정도 될 것 같아요. 오늘 그래도 귀엽죠? 아유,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볼락. 이거 서생 볼락입니다. 이거 귀엽죠? 볼락구. 얘는 황보리가? 알았다, 알았다. 볼락 눈 봐라. 귀엽다. 엄청나게 귀엽네요. 자, 오늘 요거 두 마리, 아까 망상어 한 마리, 개볼락 한 마리, 노래미 한 마리. 이게 포인트는 여기 나사리 해변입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저게 나사리 방파제 쪽이고, 요쪽은 전에 제가 등대 있죠, 여기. 요쪽은 장군바위, 요쪽은 몰인데, 바로 쫙 여기서 주차하고 1, 2, 3, 4, 5초. 주차하고 5초 여기서 했습니다. 자, 오늘도 즐겁게 낚시하고 갑니다. 다음에 뵐게요.
오동은.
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나는 나중에 병아리를 키워야겠어.
오, 너무 맛있겠다.
안 먹어, 진짜. 진짜 내가 먹는다.
오. 오.
이 소스는 도대체 무슨 소스지?
딸기찜 아니야?
간을 아빠가 소금을 좀 쳤는데,
맛이 안 나, 간이? 아.
소금 치고 했는데.